네.
네.
음식 알레르기란 어떤 특정 음식을 섭취한 후에 몸에서 면역 반응이 일어나는 건데요. 보통 면역 반응하면 외부에서 나쁜 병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타났을 때 몸을 지키기 위해서 나타나는 반응인데, 음식물에 대해서도 외부 나쁜 물질이라고 생각해서 반응을 하는 것을 음식물 알레르기라고 합니다.
네. 네. 음식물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다양한 음식들이 있잖아요.
네.
어, 알레르기가 특히 잘 일어나는 그런 음식들이 있나요?
네, 보통 제일 많이 일어나는 음식물 알레르기로는 뭐 땅콩이나 게, 새우 같은 갑각류, 그리고 계란, 생선, 계란 중에서도 특히 계란 흰자 같은 경우는 더 많이 일어나고, 그 외에도 뭐 우유, 초콜릿, 밀가루 같은 여러 가지 음식에 대해서 알레르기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.
음. 네. 네, 네. 유제품도 있고 갑각류에서도 좀 많이 나타나는군요.
네. 네.
근데 그 몸에 나타나는 두드러기 증상만 보고는 이게 일반적인 다른 피부병과는 구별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어떤 증상을 보고 이것이 음식 알레르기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?
피부 질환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무래도 어떤 음식을 먹고서 발생하는 두드러기라면 보통 음식물 알레르기를 가장 먼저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.
그렇죠. 네.
그리고 동반 증상이 있다면 뭐 구토를 한다든지 복통이 있다든지 설사를 한다든지 이런 것이 동반이 될 수가 있고, 또 천식이나 뭐 아토피라든지 이런 다른 알레르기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조금 더 음식 알레르기를 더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.
네. 선생님.